아따다!
아, 떨어지면 당연히 아프지, 안 돼. 우와. 진짜 보름달 밝다. <laughs> 나 너무 흥분했어. 오빠들이랑 가니까 더 신나지? 가자.
바다 구경하자. 오토바이. 아이, 일어나. 하지 말라고. 나 탈 거라고. 일어나, 일로 와. 다리 봐. 님 집 다른 데가 님 집.
와, <laughs> 야, 야. 아, 오빠들도 재밌어서 그래.
이것 좀 잡고 있어봐요.
어, 잡고 있어. 어, 모래 털기? 양말에도 모래 묻었나 봐봐. 어, 이렇게 하고. 됐어. 그렇죠. 신어봐. 자, 됐어. 신어. 자, 좋습니다. 어, 됐어? 오.
까방둥이.
야, 배도 멋있다, 야.
아니야, 이거
하나, 여 앞을 봐. 이. 나서 지금.
나도 할 수 없다고.
아이, 날씨가 좋다, 야. 쨍쨍한 거보다.
야, 재영아, 저기
앉아있어, 앉아, 일단 앉아.
와.
아빠, 가지 마세요, 저기.
응.
아니, 아니야, 아니야.
핸드폰 빠지기 십상이야, 그래서. 애들은 아니, 괜찮은데 핸드폰 빠지면 안 돼, 이거.
이동 좀만.
그러니까. 이게 이런 것도 무서워야 되는 거 아니야, 원래?
아, 떨어졌다. 아빠 띄워줄게. 또 아빠 띄워줄게. 아니야, 불. 이거.
조심해요.
조심하래. 불 조심하래.
조심해야 돼요.
봐, 여기 불이 이글이글 타오르고 있거든요.
야, 개천에서 먹는 거하고 급이 달리.
대천은 거의 다 야외죠.
개천도 아니에요.
맛있어, 가짜로 맛있어.
나 아직 못 쳐.
아이고 잘하네. 아이고 잘하네.
<laughs>
아이고 잘하네.
약간 재미교포가 감성이더라고요.
아이고.
얘 봐, 얘.
흥분해서 지금.
흥분해서.